그렇죠. 뭐 꼭 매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어떤 그 모습의 무용도 또 우리가 같이
그럼요. 그럼.
어,
보는 거니까, 예, 그
그렇죠, 그렇죠.
어,
모습을 한번 보여주시죠. 뭐 발레도 접목해도 좋습니다. 이것도 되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뭐 발차기도 되고,
야, 발레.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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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덤블링도 되고.
덤블링이요, 네.
네.
그런.
자, 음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순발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좀 이렇게 우아하고, 네.
이번에는 자, 클래식으로 한번 보여주시죠.
그렇지, 그렇지.
네.
발레 스타일, 발레 스타일로. 오. 백종의 우승. 스핀, 스핀.
발등?
그렇지. 와. 그렇지. 오. 아, 동작에 대한 숙지가 빠르네. 어? 발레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오, 좋았어, 좋았어. 야. 그렇지. 먹들이.
컷, 컷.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야.
이 폴댄스하고 접목하는 게 참 어렵네요.
야. 네. 이 동작이 익숙하지 않아서, 익숙하지 않아서.
네. 네.
예.
그만큼 성취도가 높아가지고 되게 폴댄스의 출구를 찾을 수 없을 거예요.
네.